일정한 소득이나 직장이 없다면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대출을 이용할 수 없죠. 이미 기대출이 많이 있는 사람도 대출을 이용하기 참으로 어려운데요. 그럴 때 급한 돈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사실 소득이 없다면 가능한 대출을 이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과도한 이자로 나중에 대출을 갚을 때 보면 이 배 넘는 돈을 갚는 경우도 있죠. 또한 연체가 된다면 신용도가 뚝 떨어져서 그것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죠. 그래서 혼자서 해결하는 편이 나은데요. 이럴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휴대폰 소액대출 상품입니다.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. 신용점수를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신용조회도 필요가 없고요. 서류 심사도 필요 없어서 5분 내로 입금까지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매월 이자 없이 300만 원까지 가능한데요. 그렇기 때문에 급한 일이 있을 때 이용을 하시면 정말 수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죠. 그렇다면 어디에서 진행하면 좋을까요? 당연히 만족도 1위 기업이 좋을 텐데요. 단비뱅크가 진행하는 통신비상금 서비스는 정말 빠르고 편리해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공식 등록된 업체로서 신뢰를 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인데요. 소득이 없는 경우에도 신용평점이 최저인 경우에도 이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어 평가가 아주 좋죠. 고객 상담센터 역시 24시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아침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곧바로 상담이 가능해 궁금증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아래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급한 돈이 필요하시다면 한번 찾아서 문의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상 대출박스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.